여러분들, 드디어 성남시가 이 8호선 판교 연장 관련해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8호선 판교 연장 사업은요, 지금 모란역의 종점인데 8호선이 이거를 지금 판교까지 잇겠다. 이 사업이 바로 8호선 판교 연장 사업이잖아요. 이번에 나온 기사예요. 2025년 12월 1일 나온 기사인데 성남시가 8호선 판교 연장 관련해가지고 이달 말에 예비타당성을 재신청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게 재신청이 무슨 말이냐 하실 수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만 이 성남시의 8호선 판교 연장 사업 최신 현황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12월 기획재정부에서 이 8호선 판교 연장에 대해서 좀 예비타당성을 조사해보겠다, 그 대상 사업이다 라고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개발연구원, 이 KDI죠. KDI가 2023년 8월에 8호선 판교 연장에 대한 어떤 예타 조사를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때 분석을 했을 때 경제성이죠. BC가 1을 안 넘는다, 이런 분석이 나왔었나 봐요. 그래서 이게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면은 뭐 그때부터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5년인가 10년 동안 다시는 이제 예타 통과에 대한 어떤 신청을 못한다, 이런 게 좀 알려지면서 부랴부랴 성남시가 야, 잠깐만 예타 조사 멈춰봐 라는 철회 신청을 합니다. 왜냐, 자기네들이 좀 경제성을 좀 보완해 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2023년 7월부터 지금까지 거의 2년 반을 기다렸는데요. 지금까지 기다린 이유 뭐냐면요, 바로 백현마이스 때문이에요. 이 백현마이스가 실시계획 인가가 2025년 12월, 그러니까 곧 난다라고 합니다. 이 사업 아시죠? 제가 유튜브에서도 몇 번 다뤘었는데 이제 분당에서 일자리, 무슨 호텔 이런 대규모 개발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게 실시계획 인가가 나면은 실제 그 KDI 예타 경제성 할 때 이거를 좀 포함시킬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KDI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이제 2008년도 철도 부문 사업 예타할 때 표준지침 연구보고서를 읽어봤는데요. 여기 보면 지역 개발 계획을 반영할 수가 있는데 그때 기준이 언제냐? 바로 실시계획 승인이래요. 그러니까 실시계획 승인이 나면은 이거를 예타할 때 반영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남시가 이를 알고 이 백현마이스 실시계획인가 나고 그 이후로 지금 8호선 판교 연장에 대한 예타를 미뤘던 거고, 그래서 이달 말에 8호선 판교 연장에 예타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남시 말로는 자체 조사해보니까, 자체적으로 예타를 한번 해보니까 BC가 1을 좀 넘는다, 1 넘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아, 이번엔 진짜 8호선 연장 되는 건가? 이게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예타 통과가 진짜 중요한 게요, 예타 통과가 되면은 사실 이게 8호선 연장하는데 총사업비가 4,891억이 들거든요, 예상이지만. 근데 예타 통과가 되면은 국비에서 여기서 한 60%를 보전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한 2,935억을 정부에서 지원을 해준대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번에 꼭 이 예타가 통과되어야 되는 거고, 그래야지만 8호선 판교 연장에 대한 속도라든지 진행이라든지가 가능하다, 빨리 진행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온 기사들이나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뭐 내용들 좀 살펴보면서 저도 진짜 개인적으로 8호선 판교 연장 정말 될까? 좀 개인적으로 좀 고민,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리가 지하철 개발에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뭐 지역 개발, 좀 대규모 개발, 뭐 백현 마이스 같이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지하철 지으면은, 그러니까 지하철 만들면은 정말 사람들 잘 타고 다니느냐, 많이 타고 다니느냐, 이게 핵심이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서울 지하철 대부분이 적자입니다. 이 2호선 말고는 거의 다 적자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왜 2호선이 흑자일까? 이에 대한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 2호선은 그 양방향으로 이제 외선 순환하고 내선 순환이 있는데 이 양방향으로 수요가 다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을지로 시청 여기 사는 사람들이 요 강남 쪽으로 가는 수요가 출퇴근 시간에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강남에 사는 사람도 직장이 을지로에 있어가지고 을지로로 가는 이런 양방향 수요가 동시에 있기 때문에 어느 시간대에 타도 2호선이 항상 붐빈다라는 거예요, 거의. 그래서 우리가 퇴근 시간에 봐도 2호선 예를 들어 강남역 타러 간다 라고 보면은 반대쪽 을지로 가는 노선도 사람들이 꽉 차 있고 또 강남 가는 노선도 꽉 차 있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지금 지하철 중에서 이렇게 양방향 수요가 많지 않은 노선은 대부분 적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 가져왔는데 이 5호선 하남선이 있잖아요. 이게 1년에 한 200억대 정도 적자가 매년 발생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노선들 보면은 이해가 돼요. 이게 5호선 노선도고 이게 5호선 하남 쪽인데 하남 노선도를 보게 되면은 이게 딱 봐도 그냥 한 방향으로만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 출근 시간이나 퇴근 시간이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출근 시간에 생각을 해보세요. 하남 사는 사람이 여기 을지로나 뭐 여의도나 이쪽으로 가는 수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 출근 시간에 반대로 이 여의도나 을지로에서 하남 가는 사람 있을까요? 또 반대로 퇴근 시간에도 생각해보세요. 퇴근 시간에 여의도에서 또는 을지로에서 하남으로 많이 퇴근하러 그 수요가 많겠죠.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하남에 일자리가 많나요? 일자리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퇴근 시간에는 하남에서 오히려 서울이나 여의도 가는 수요는 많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가 한 시간대, 뭐 출근 시간대 또는 퇴근 시간대에 한쪽으로밖에 몰리지가 않으니까 좀 반쪽짜리 노선이다. 반대쪽은 좀 텅텅 빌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적자가 난다 라는 구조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슷한 관점에서 8호선 판교 연장이 되면은 어떨까 이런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그랬을 때 이 8호선 연장이 판교에 되면은 판교에서 서울로 가는 수요, 그리고 서울에서 판교로 가는 수요가 정말 동등하게 맞냐, 이거를 한번 예측을 해봐야겠죠. 지금 8호선 라인에서 일자리 핵심이다 딱 세 곳 있는데 뭐 잠실, 그리고 문정, 그리고 딱 판교, 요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생각을 해보면은 출퇴근 시간에 판교에서 잠실이나 문정 가는 사람 적을까요? 많을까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일자리 핵심지, 판교도 일자리가 많고 뭐 잠실, 문정도 당연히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판교의 일자리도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서울에서 판교로 가는 수요도 충분히 있을 확률이 높고, 또 반대로 판교에서 문정이나 잠실 쪽으로 가는 그런 직장인들의 이동 수요가 많다, 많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판교든 잠실이든 다 약간 수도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완전 핵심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 유입력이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8호선 판교 연장의 어떤 그 지하철 수요를 예상을 해봤을 때 저는 양방향 수요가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정말 8호선 판교 연장하면은 활용도가 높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면은 지금 판교에서 잠실 가는 거나 판교에서 문정 가는 게 대략 뭐 한 40분대 걸리거든요. 근데 조금 불편해요. 판교에서 강남 갈 때는 이런 식으로 한번 갈아타야 되고요. 신분당선하고 그 2호선을. 그리고 판교에서 문정 갈 때는 버스 타야 돼요. 버스 타면 갈아타야 되는데 솔직히 버스 불편하잖아요. 갈아타는 것도 불편하고. 근데 8호선 연장이 되면 지금 예를 들어 성남에 모란역까지 있다 했잖아요, 8호선은. 그래서 모란에서 지금 잠실까지 가는데 한 25분, 그리고 모란에서 문정까지 가는데 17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랬을 때 판교역 기준으로는 어차피 이게 뭐 모란역부터 한 두세 정류장이잖아요. 그러면은 잠실까지 한 30분대, 그리고 문정까지는 한 20분대면 도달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환승이나 뭐 갈아타는 거 없이요. 그래서 충분히 이런 시간 절감 편익이 크다고 보여지고요. 또 지금 예를 들어 자차로 뭐 잠실이나 판교나 문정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8호선 판교 연장이 생기면은 지하철 수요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뭐 자동차도 좀 적게 이용할 거고, 이런 것들이 경제성, 예타 분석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녹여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8호선 판교 연장 예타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성남시에서 2025년 12월 말, 이달 말에 8호선 판교 연장 재신청 예타 관련해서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예타 진행이 좀 늦어진 이유는 뭐 백현 마이스 실시계획인가를 기다리는 것이라나 또는 뭐 경제성을 좀 높이기 위해, 보완하기 위해서 좀 시간이 늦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제 나름대로 8호선 판교 연장에 대한 제 의견도 드렸습니다. 지하철 양방향 수요 있기 때문에 경제성이 있어 보이고, 또 시간 줄이는 시간 감소 편익도 꽤 커 보인다고요. 그래서 8호선 판교 연장 기대해볼 만한 것 같고요. 보통 이번에 예타를 12월 말에 넣으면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한 3개월 정도 심의를 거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8호선 판교 연장이 예타가 통과하냐 안 통과하냐는 아마도 내년 상반기 정도면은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중 하나가 8호선 판교 연장이었는데 정부나 또는 정치 여당에서 이번에 좀 잘 좀 챙겨줬으면 하고요. 긍정적인 소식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홈즈 이종우 대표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